반갑습니다. 마인드TV입니다. 여러분 영화 기생충 보셨나요? 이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유명한 대사 중에 하나가 최고의 계획은 무계획이다 라고 송강호 씨가 대사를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계획을 세워도 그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오히려 계획하지 않는 것이 계획을 성공시킬 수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영화 속 주인공 중에서 안타깝게도 고인이 되신 이선균 씨가 그 역할을 했던 글로벌 IT 기업 CEO인 이 박 사장, 그리고 송강호 씨 기택이라는 이름으로 나왔던 송강호 씨 가족들은 모두 백수인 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영화의 결과적으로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모든 인생이 다 망가져 버리죠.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계획대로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이 어떤 풍파를 겪고 있을 때 변함없이 자리를 지켰던 것 중에 하나는 대저택이었어요. 대저택의 주인은 계속해서 바뀌지만 이 대저택만큼은 꿋꿋하게 그 자리에 지키고 있었던 것이죠. 결국 이 영화가 던지는 메시지 중에 하나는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진정한 주인은 돈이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미국이 올 가을 대선을 앞두고 있고 한국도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대선의 영향을 받고 또 가장 중요한 금리의 영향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 금리가 앞으로 내려간다라는 소식에 주식시장으로 뛰어드는 사람도 많습니다. 앞으로 금리가 언제 얼마나 내릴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주식시장 또한 앞으로 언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가 계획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계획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가진 돈으로 언제 얼마큼 주식을 매수할 것인가? 이것밖에 없는 것 아닐까요? 주가가 오르면 주변에서는 별 이야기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식 가격이 떨어지면 말들이 많아지죠. 특히 왜 떨어지느냐 그 이유를 궁금해 합니다. 배터리 아저씨로 유명한 박순혁 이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2차전지 주가가 최근 떨어지니까 주변에서 왜 이렇게 떨어지는지 이유를 궁금해한다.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지는 것이다. 주식이란 원래 그런 것이다. 오르면 떨어지고 다시 오르면 떨어지기를 반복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내가 산 주식의 가격이 떨어지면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첫 번째, 저렴해졌구나, 더 사자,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고, 두 번째, 계속 사도 되는 건가? 불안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주가가 오를 때 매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르고 있어야 기분도 좋죠. 앞으로 계속 오를 것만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또 매수합니다. 일명 불타기라고 부르죠. 반대로 떨어지는 주식을 매수하는 것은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 심정과 같다고 합니다. 그만큼 두렵고 공포스럽습니다. 하지만 주식에 대한 확신과 그 시장의 우상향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계속해서 적립식으로 주식을 사 모을 겁니다. 미국 시장은 연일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자꾸 오르니까 주식을 사기가 부담스럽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반대로 2차전지는 연일 하락 중에 있습니다. 계속 떨어질까 두려워 주식 사는 것이 부담스럽고 두렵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언제 사야 하는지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주식 코로나 때 살걸. 아, 작년에 이 주식을 샀어야 했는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 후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군중심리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살 때 같이 사고 남들이 팔 때 같이 팔면 이 군중에 휩쓸려 갈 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반대로 군중과 다른 길을 가는 것은 정말 힘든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언제 사야 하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무엇을 사야 하는가입니다. 무엇을 사야 하는지가 명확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언제 사야 되는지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잠깐 전기차 시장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이 보여드리는 이 표는 시장조사기관 BNEF의 전망인데요. 2023년에 1,400만 대 팔린 전기차가 이제 올해 2024년에는 1,670만 대가 팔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성장세 자체는 조금 둔화된 것 같습니다. 예전에 뭐 2021년, 22년, 뭐 23년 이럴 때는 막 50%, 60% 이런 식으로 크게 성장했던 전기차 시장이 이제 작년 올해 들어서면서 20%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성장세는 좀 둔화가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2023년 10월 기준으로 국내 순수 전기차 보급률은 1%밖에 안 됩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을 제외했을 때요. 지금 현재도 전기차 국고 보조금으로 최대 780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죠. 물론 5,700만 원 미만 차량에 대해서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흐름은 뭐 아무도 무시할 수가 없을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빠른 속도로 성장할지는 모르겠지만 전기차 시장 자체가 이제 시작이고 아직 크게 성장한 단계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은 더욱 커질 것이고 현재 대한민국은 1%밖에 전기차 보급률이 달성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착안해 본다면 전기차 관련된 시장에 대한 투자를 우리가 어느 정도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